도와주세요. <laughs> 별로 맛이 없다. 아, <laughs> 그냥 요구르트 맛이다. 수영 나 <laughs> 아, 나는 코코넛 먹고 싶었는데 아까 코코넛 없다 그래서. 어, 그냥 요구트먹 <laughs> 별로 맛이 없네. 아. 15,000 0 0 0 여기많7 0이 가격도 올랐네. 요사라 어. 음. 응, <레이어양> 아. <레이어양> 가격이 많이 올랐네, 전부 다. 어디 있지, 작은 거? 이어디 시원시원 단켓. 총에 지금 사고 싶은 저기 담요가 하나 있는데 여기 올 때마다 저걸 사달라고 엄마 대기를 했나봐요. 무슨 담요길래? <laughs> 가서 보겠습니다. 보자. 어떤 건데? 이게 부드러운 부드러운가 본데? 이 응.

결국엔 결국 저걸로 하기로 했어. 얼마고? 22만 킵. 어, 2 2 0 0원 <laughs> 가자, 지영돈져 줘. 돈 줘. 야, 돈져돈져돈져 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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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줘. 야. n t h a n 거고 있나 그래. 여기 구경만 하고 가자 가격을 보니까 고 이마트가 다른 데보다 좀싼거 같아요 아까 제가 스웹스 샀는데 팍슨이랑 엄마대가모 5,000킵짜리 여기 4,500킵 하고 그러네 아빠 었지 수치? 어. 치응 오수치 수치 로 가방 이이 바깥에 가요 미쿠네랑 아이 망고 사이즈 봐라 애플 망고인데 와 진짜 크네 응. <laughs> 와. Wow. 눈나나 나. 와. 와. 원 킬로. 어, 와, 킬로당 2,000원이네. 하지만 거는저안 사요. 어. เพราะว่าบ้านเราเย 진짜 크다 이거. 와. <shran> <yeah. shran> wow. ah, <이> 망고... oh, <shran> 아, 망고스틴이 왔 어, 망고스틴 왔다. 시식한 망고스틴 왔다.

So, okay. 살짝 묻은 그래, 게 그래. 좋습니다. 그래. 보자, 이거 inside? 안에 알맹이를 보려면은 옆에, 요거를 보시면은 이게 지금 다섯 <laughs> 개 잖아요. 이거 까면은 안에 이제 알맹이가 다섯 개 들어 있는 겁니다. 나는 알지요오 얼룩그냥 이 그리고 색이 게 초록색 그리고 플레시해 놨어 물렁물렁 한게 좋은 거라고 합니다 네 <laughs> 이거 뭐지 엄마 이거 막탱 막라이가 실리야 마. 아. 고추를 이거 말려가지고. <laughs> 처음 보네. 이거 뭐야? 남오이 쌈느아? 남오이 사탕수수? 사탕수수를 뭔가? 어... 오이한테 물어봐야 되겠어요. 이거 뭔데요? 슈가캔인데 수가캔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처음 보는데 또 음. 쌈누아에서 왔나본데 남호이 <laughs> 쌈누아이라고 하네 음. 예, 망고스틴 샀습니다 갑시다 가자 어 이거는 뭐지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<laughs> 치약 깜빡했어. 다, 달리 치약 쓰는데잖아, 어디 갔지? 오리지널이 없어요? <laughs> 수영이한테 혼난데. <laughs> 난디. <laughs> 손님이 없네. 오만 <laughs> 원 정도 났네요. <laughs> 밖에는 이런 뭐 주방용품 같은 것도 팔고, 신발이나 가방 같은 것도 많이 팔고. <laughs> <laughs> 선택의 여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여기 상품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<laughs> 이불 싸들고 어디 피난가는 것 같다 지금 <laughs> 아이스커피도 하나 사가지고 가야지요

이 담요 여기도 있구만. 커피 사러 가겠습니다. ให้ลงดับ 我来。好